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안개 나라에서 겨울은 더 이상 춥지 않다. 2. 한국에 대한 유럽 언론의 평가에 세계가 경악한다. 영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무려 12년 만에 폭설과 함께 심한 추위가 갑자기 찾아온 가운데 전력난까지 덮치면서 기차와 비행기가 대거 결항하는 등 교통대란이 일어났고 환경 파괴 때문에 운영을 중단했던 석탄발전소를 돌리겠다는 충격적인 결정까지 내렸는데요. 이렇게 해도 사태가 해결되지 않자 영국 정부는 결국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영국 전역에 한국으로부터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는 것인데요. 영국의 주요 매체들은 이번 영국 정부의 과감한 결단으로 한국은 잭팟을 터뜨렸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국의 폭설을 동반한 추위가 닥치면서 기차와 비행기가 대거 결항하는 등 교통대란이 벌어지고 전력난 우려에 한때 석탄발전소가 가동 대기에 들어갔습니다. 12일 현지 시각 BBC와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전날 저녁부터 런던을 포함해 영국 전역에 눈이 내려 영하의 기온에 녹지 않고 쌓였습니다. 스코틀랜드 에버딘셔 지역은 밤새 기온이 영하 15.8도까지 떨어지는 등 2010년 12월 이후 무려 12년 만에 강추위가 찾아온 것인데요. 이 때문에 잉글랜드 동남부 철도 노선 등에서 기차 운행이 전면 취소되고 런던 지하철도 크게 지연되고 있습니다. 공항은 문을 열긴 했지만 히스로 공항에서 영국 항공 BA 70여 편, 게트윅 공항에서 이지젯 50여 편을 포함해 이미 300여 편의 운항이 취소됐고 눈으로 고속도로가 마비되면서 4인 가족이 물 한 병만 가지고 차 안에서 8시간 갇혀있기도 했으며 이스트 서식스 지역에선 차를 포기한 운전자 약 40명이 인근 펍으로 피신해 밤을 지새우기도 했다고 BBC가 전했습니다. 현재 영국의 상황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인데요. 영국은 프랑스 등지에서 해저 전력선을 통해 전기를 받고 있지만 유럽에서 추위로 전력 수요가 늘어날 경우엔 영국으로 전기 공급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영국의 난방 시스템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영화 로맨틱 할리데이. 미국에 사는 캐머런 디아즈와 영국 시골에 사는 케이트 윈즐릿이 집을 바꿔 휴가를 보내다가 사랑에 빠지는 내용인데요. 캐머런 디아즈가 영국 집에서는 내복을 입고 목도리, 모자에 털 스웨터까지 입고 벽난로 앞에 서 있는데요. 이는 영국 시골집에서는 당연한 일입니다. 영국의 도시도 심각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켄트 대학교에 새내기로 들어온 두바이 출생의 한 남학생은 거실에서 입김이 나온다며 추위를 호소했습니다. 영국은 충격적으로 되게도 아직도 도심 아파트에서조차 라디에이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는 한국식 난방보다 효율은 훨씬 더 뒤떨어지지만 전기세는 가스 가격보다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더 많이 나옵니다. 라디에이터는 밀봉한 철제로 제작된 관 안에서 가열된 액체나 기름의 열기를 밖으로 퍼져나가게 하는 것인데요. 액체를 가열하면 뜨거운 공기와 찬 공기가 아래 위로 순환하면서 라디에이터의 핀을 골고루 데우는데, 이 원리를 이용해서 라디에이터가 놓인 공간을 천천히 따뜻하게 데우는 것입니다. 처음에 데우는 데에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는데 전기세가 걱정되어 끄는 순간 바로 차가워집니다. 라디에이터를 조금만 써도 영국에서 난방 비용은 한 달에 48만 원을 내야 하고 내년부터는 1년에 150만 원 가까이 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영국의 에너지 당국은 이번 겨울 영국의 전기 요금이 지난해보다 3배 급등할 것이라 전했고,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 FT는 올해 성탄절 상당수 영국인이 난방과 음식 중 하나만 골라야 할 것이라며 현 사태를 국가 비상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결국 영국 정부는 중대 결단을 내렸습니다. 영국의 경제는 이미 지하실을 향해 내려가며 영국 중산층들의 수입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데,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면서 영국 국민 대다수가 난방비를 감당하지 못해 추위 때문에 사망할 수 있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려 하자 영국 정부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놀랍게도 바로 한국으로부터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도입해 영국 전역에 설치하겠다는 초대규모 프로젝트를 알렸습니다. 영국은 정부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모든 가정집이 한국식 온돌 설치에 나서기 시작한 것인데요. 바닥 난방이 한국의 온돌에서 기원한다는 사실을 이미 모든 영국인은 다 알고 있습니다. 온돌은 영국 브리태니커 사전에 안돌로 표기돼 한국의 바닥 난방 방식이라고 소개돼 있습니다. 영국의 기존 난방 방식인 라디에이터보다 훨씬 난방 비용은 저렴하면서도 효율은 압도적으로 뛰어납니다. 한국식 바닥 난방은 난방 온도는 올라가는데 전기량은 감소한다라는 점에서 에너지 절감을 가능케 한 획기적인 발명품입니다. 한국식 바닥 난방은 외국에서 난방 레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난방의 매개체가 일반 전선이나 파이프가 아닌 탄소 성분으로 이뤄져 있어 발열 시 발생하는 전자파가 인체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0.03mm 가우스 mg에 불과합니다. 또 발열 시 인체에 유익한 원적외선이 다량 방출돼 피부 미용이나 성인병 예방 및 스트레스 해소, 상처 회복 및 면역성 증대, 혈액순환 및 체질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바닥 난방 기술이 전 세계로부터 극찬받는 이유인데요. 복사열 난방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어 발열되는 열은 복사열로 바닥층 온도를 높임 전도, 복사과 동시에 공기 상층 불을 데워 균일하고 빠른 난방 효과를 발휘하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처럼 난방 레일은 전자파 복사가 없고 열효율 100%를 자랑합니다. 또 기존 전기난방 제품으로 인기 있는 발열 필름과 비교해 전력량은 50% 이상 감소하지만 발열량은 더 높게 나타납니다. 이와 함께 70°C 이상 가열 시 자동 제어되는 시스템으로 화재의 위험 요소가 없음은 물론 기존의 바닥 난방은 감전의 위험이 높지만 처리하여 물속에서도 안전합니다. 아울러 내구성이 좋아 제품의 수명 또한 반영구적이며 안전성도 높을 뿐만 아니라 시공성에서도 뛰어난 면을 자랑합니다. 한국식 바닥 난방을 비슷하게 흉내 내고 있는 국가들은 있지만 이렇게 완벽한 기술은 전 세계 누구도 구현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과 중동 국가들, 심지어 러시아도 한국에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사고 싶다는 문의를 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외국에서는 유명한 사진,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기자는 베란다에서 겨울옷을 입고 있는데 바로 앞에서 카메라 PD는 반소매에 반바지를 입고 촬영을 하는 이 사진은 전 세계적으로 퍼졌고 한국의 난방 시스템은 얼마나 대단하길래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방바닥이 얼마나 따뜻한지를 체험한 외국인 선수들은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방바닥에 놀라 반소매와 반바지만 입고 바닥에 종일 누워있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다른 유럽국들과 미국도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대규모로 도입하기 시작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식 난방 시스템이 세계 표준이 됐다는 놀라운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실제 덴마크를 비롯한 유럽에서는 50% 이상의 신축 주택에 온돌이 설치되고 있으며 미국 내 온돌 시장도 매년 20% 이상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모두 한국식으로 설치하고 있죠. 더 놀라운 것은 최근 유럽과 미국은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설치하면서 이를 위해 사용하는 에너지조차 세계 1위인 한국산 태양광 패널을 이용해 태양에너지를 접목한 친환경 에너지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미국과 유럽의 모든 가정에서 한국산 태양광 패널을 통해 얻은 100% 순수 재생에너지를 활용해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한국식 난방 시스템은 세계 표준으로 제정되기도 했죠. 유럽과 미국 등 전 세계 주요국들이 천문학적인 돈을 들이면서 이렇게 서둘러 한국식 재생에너지와 한국식 난방 시스템을 급하게 들이고 있는 이유는 푸틴의 광폭 행보가 도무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끝낼 것 같더니 최근에는 10년 전통 연말 기자회견까지 취소해버리며 선제적으로 핵공격을 할 수 있다는 끔찍한 발표까지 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2012년 3기 집권 이후 매년 해오던 연말 기자회견을 올해는 하지 않기로 했다고 크렘린궁이 12일 현지 시각 밝혔습니다. 다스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이날 기자들의 관련 질문에 새해 전까지 대규모 기자회견은 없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러시아가 중대한 위협을 받을 경우에만 방어적으로 핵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한 푸틴이 최근에는 핵으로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7일에 푸틴 대통령은 우리 영토가 선제적 핵 공격을 받으면 우리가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급격하게 제한될 것이라며 선제 타격 개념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어 지난 9일에는 미국은 선제 타격의 개념을 갖고 있고 무장해제 타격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라며 자국 안보를 위한 미국의 이런 개념을 러시아가 채택하는 것을 생각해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산 원유 가격 상한제에 참여한 국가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제재로 지난 5일부터 러시아산 원유의 가격을 배럴당 60달러 이하로 제한하고 이 기준을 지키지 않는 해운사는 미국, 유럽 보험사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했습니다. 이에 심대한 경제적 타격을 입은 러시아가 더 이상 물러날 곳조차 없게 되는 궁지에 몰리면서 푸틴이 너무나도 위험한 결단을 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점점 더 심각해지면서 에너지 가격의 폭등이 계속되고 있고 유럽과 미국의 중산층들은 더 이상 라디에이터라는 기존의 난방 시스템으로는 도무지 난방 비용을 감당할 수 없게 됐고 이에 영국을 비롯한 미국과 대다수의 유럽국은 한국식 난방과 한국식 재생에너지라 대규모 도입이라는 과감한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최근 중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중국을 묶어놓고 있던 올림픽 휴전 결의안이 동계올림픽의 폐막식과 동시에 효력을 잃은 탓입니다. 현재 중국은 대만을 상대로 난동을 부리거나 호주를 괴롭히는 등 그렇지 않아도 불안한 국제 정세에 기름을 부으며 후안무치한 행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사태를 지켜보던 대한민국이 현존하는 육군 최강부대를 움직여 후안무치한 중국의 입을 다물게 했습니다. 심지어 유럽 매체에서도 대한민국 육군을 소개하며 우리나라를 본받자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연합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막는 것에 시선을 뺏긴 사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만 국방부도 이에 대해 숙지하고 있다는 듯 둥한, 진만, 펑후섬 등 중국 본토 접경 도서 지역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시행하겠다고 공표했는데요. 해당 훈련은 중국이 대만 해협을 넘어 침공하려는 징후가 보일 때 본토 접경 도서에서 침략군의 예봉을 저지한다는 목표에 따라 진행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타이완 뉴스에 따르면 피터 더튼 호주 국방부 장관은 지난 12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위험성이 크다고 경고했는데요. 이에 대해 영국 더타임스도 지난달에만 중국 군용기 39대가 대만 영공을 침범했다고 보도하며 미국과 유럽이 우크라이나에 한눈을 판 사이 대만을 겨냥한 군사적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전부터 양안 관계는 지속해서 악화하고 있는 만큼 대만 국방부가 자국민의 걱정을 잠재우기 위해 군사훈련에 들어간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오히려 중국 관영 매체들은 대만 정부가 잘못된 정보로 대만 해협의 위기를 고조시키고 정세 불안을 부추기고 있다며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 국방부의 군사훈련을 빌미로 호시탐탐 침공의 구실을 찾고 있는 것인데요. 그간 수없이 중국의 폐악질을 겪어왔던 대한민국이 참다 못해 나섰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국방뉴스를 통해 이번 한 주 동안 벌써 3편의 소식으로 육군 20기갑여단의 혹한기 전술훈련을 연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본격적으로 움직임을 보이기 전에 압박을 넣어 견제하기 위함인데요. 20기갑여단은 전차와 자주포 등 궤도 장비만 160여 대를 대동했고 1700여 명의 장병을 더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장비 기동훈련을 실행했습니다. 이날 기갑부대는 K1E1 전차의 우렁찬 포격 소리와 함께 전술 집결지 점령을 위한 대규모 작전 시나리오를 수행했는데요. K1E1은 이동 표적을 정확히 강타하면서 아시아 최강의 전투력과 기동 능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죠. 특히 K1E1의 105mm 주포에 장착된 특수탄이 눈에 띄는데요. 벌집탄이라고도 불리는 대인화살탄은 탄체 내에 8,000개의 철제 화살을 장입하여 탄체로부터 방출된 고속의 화살이 전방 300m 범위로 퍼지기 때문에 밀집된 적 보병부대를 상대할 때 치명적인 위력을 발휘합니다. K1E1 전차가 이처럼 파괴적인 화력과 귀신같은 선보일 수 있는 것은 꾸준한 기술 발전을 통한 성능 개량에 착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화 시스템과 방위사업청은 육군 주력 전차의 하나인 K1E1의 포수조준경 체계 개발을 서두르고 있는데요. 전차의 눈 역할을 하는 조준경은 주 야간 표적을 정확하게 관측하고 조준해 전차의 공격 성공률을 높일 수 있도록 돕는 장비인데요. K1E1 전차의 포수조준경은 그동안 부품 단종 및 장비 노후화로 인해 운영 및 유지에 어려움을 겪어왔기에 이번 사업의 중요도가 얼마나 높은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제20기갑여단은 제7기동군단 예하 제20기계화보병사단을 모체로 하는 부대인데요. 7기동군단은 일본과 중국 등 주변국이 가장 경계하는 지상 최강의 부대로 알려져 있죠. 북진 선봉부대 7군단은 수도기계화보병사단, 제2신속대응사단, 제11기동사단 등 대한민국 핵심 기계화 사단을 모두 거느리고 있는 데다가 대한민국 방산 수출 신화를 쓰고 있는 K9 자주포로 무장한 제7포병여단과 제7공병여단까지 산하에 두고 있는 어마어마한 부대인데요. 7군단은 일본의 육상 자위대 전부와 기갑부대를 괴멸시킬 수 있는 화력을 가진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7군단이 보유한 MLRS 다연장 로켓포는 한 번에 12발까지 227mm 로켓탄을 발사할 수 있으며 ATACMS 전술탄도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 사거리 300km를 초토화할 수 있는 괴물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적군의 한 개 포대 전체를 단숨에 파괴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한 장성급 장교 출신의 예비역은 군단급에서는 전 세계 최강으로 봐도 무방하다. 미군도 기본이 원정군이기 때문에 부대가 슬림화되면서 7군단 수준으로 전력을 몰아놓지는 않았을 것이라 말하며 얼마 전에는 유럽과 러시아 사이에 끼어 최전선이 되어버린 폴란드에서도 대한민국의 육군을 소개하며 국방의 현대화를 최단 기간에 이루어낸 우리나라를 본받아야 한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한국은 명품 무기들의 탄생으로 최단 시간에 첨단 전략 무기들을 전력화시킨 보기 드문 국가라고 칭하면서 한국의 발빠른 군의 변천사와 명품 무기들이 각국의 무기 도입 경쟁에 참여하며 단기간에 강력해진 한국 군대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이전의 대한민국이나 다른 국가 대부분의 군대와 마찬가지로 미국산 무기에 의존해왔는데요. 대한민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끊임없이 군사기술을 개발하여 미국의 무기 의존도를 낮추고 국산 무기 개발에 착수하는 굳건한 모습을 보여왔죠. 여기에 폴란드 언론 매체는 K1 전차와 K2 흑표, K9 썬다, K21 보병 전투 차량과 자체로 개발한 최신의 전투기 KF-21을 차례로 소개하며 자체적인 무기 개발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는 듯 국방력 강화에 서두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명실상부 최강의 부대인 7군단이 또다시 국산 최신 무기를 손에 넣자 난동을 부리던 중국도 간담이 서늘해졌는데요. 호주에서 시험평가를 마치고 돌아온 레드백 예즐 21이 방위사업청에서 추진하는 수출용 무기체계 군 시범운영의 일환으로 육군에 무상 대여되어 7군단 예하이 11사단 기갑수색대대에서 시범운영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레드백은 우리나라에서 운용하는 K-21 보병전 투장갑차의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한 최첨단 궤도 장갑차인데요. 한화디펜스는 호주 현지의 시험평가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1년 만에 국내로 귀환한다고 알리며 시범부대에서 기동성과 운용 편의성, 전술 운용 등을 실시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동성 테스트에서는 일반 주행부터 야지 주행, 장애물 기동, 야간 주행 등을 확인할 예정이고 운용편의 측면에서는 시야 확인, 승무원 승하차, 정지상태 차량 작동 등을 점검하는 데다가 전술 운용 측면은 APU 운용, 포탑 운용 등 다양한 상황에서 장비의 성능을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외부에서 차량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Off-board HUMSS and Usage Management System 도 시연해볼 계획인데요. 제7기동군단은 이번 기회를 통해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레드백 보병전투 장갑차를 시범 운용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한 중국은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이번에 불러들인 장갑차 일대는 시범 운영을 목적에 두고 있다고 해도 이 일을 계기로 한국에 새로 도입되는 K-21 물량을 레드백 사양으로 도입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은 K-21 장갑차를 450대 생산에 배치 중인데 높아진 보병전투 장갑차 수요를 채우기 위해 100대 이상의 K-21을 추가 도입하기로 결정한 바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레드백이 한국으로 돌아오면서 관련 예산이 편성되는 대로 새로운 K-21을 지급받을 예정이었던 육군이 레드백 사양의 장갑차를 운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것입니다. 이미 도입이 예정되어 있던 K-21 장갑차만 하더라도 기존의 K-200 장갑차와는 차원이 다른 장갑차로서 40mm 주포에서 뿜어져 나오는 화력은 특수한 상황에서 대전차 전까지 가능하다는 놀라운 평가를 받는 장갑차였는데요. 만일 레드백 사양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면 주포 이외에도 7.62mm 공축기관총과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하여 중국의 북부전구 기갑부대가 가진 전차를 장갑차로 상대하는 경이로운 장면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최강의 자리에 올라있던 7군단이 여전히 굶주린 맹수처럼 군사력 강화에 혈안이 되어 있는 이유는 최근 들어 국제 정세가 극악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서방국들이 대러 제재에 동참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으나 대한민국은 러시아와의 관계를 생각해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 있죠. 특히 러시아는 우리나라의 가장 큰 교역 대상국 중 하나이기에 함부로 행동에 나설 수 없는 것인데요. 무역협회에 따르면 러시아는 자동차와 기타 부품에 관한 러시아 수출의 비중이 40.6%를 차지할 정도이며 나프타, 원유, 유연탄, 천연가스 에너지의 수입 비중 또한 70%를 넘어가는 주요 국가이기에 대한민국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틈타 중국이 움직인다면 전 세계는 더욱 혼란스러운 국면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는 중국의 남해함대 소속 052 D형 미사일 구축함 허페이함이 호주 공군의 대잠 초계기 P-8 포세이돈을 향해 레이저 빔을 발사하는 사건도 벌어졌는데요. 이 일에 대해 탄 카페의 중국 국방부 대변인은 중국 군함은 호주 초계기와 맞닥뜨리는 전 과정에서 안전규범과 전문적인 대응 행동을 준수했다 말하며 본인들의 행동이 국제법과 국제실천 규범에 부합했다는 뻔뻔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강국은 우크라이나 사태를 진정시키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는 와중에 중국이 활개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인데요. 아시아를 세계 최강을 자부하는 대한민국의 7기동군단과 제20기갑여단은 작금의 사태를 진정시키고 우리나라 국민들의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 조금도 쉬지 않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국 주량이라는 목적 하나만으로 멈추지 않고 기술 발전을 이뤄 당당히 군사 강국으로 우뚝 선 대한민국의 박수를 보내며 하루라도 빨리 사태가 진정되어 평화로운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